근데 이거 활주로가 좀 빡세게 생겼네. 비행기 뜨기가 좀 힘들, 힘들게 생겼.
Hello, it's me.
어, 잠깐만! 망했다! 라이더. 어? 아, 진짜 어디서 기름 구했어? 얘 근데 나는 법을 모르는 거 아니야? 날고 있네? What? 그냥 떨어진다. 쟤 부딪히고 난리 났다. <laughs> 저기 연료 네가 넣어놨지? 근데 터지겠다. 어우, 젠장. 아니, 비행기 타는 법을 모르네. 그럴 거면 기름을 놔주지. 어, 얘 기름 구해왔나? 그런 거 같은데? 그렇지 않고서 일로 올 리가 없잖아. 앉았다가 빼네. 뭐야? 오우야. 머리 한 대.
쭈빼기.
어? 저기 안 죽어? 얘 탔다가 내렸는데 기름 안 구해왔나? 왜 왔어 너?
Hi.
어? 잠깐만, 위에서 구상 먹어지나? 이번 좌석에서? 안 먹어지지 않나? 뒤지겠는데? 붕대? 붕대 세 개인데? 왜, 왜 중단돼? 근데 이거 활주로가 좀 빡세게 생겼네. 비행기 뜨기가 좀 힘들, 힘들게 생겼. 쟤 부딪히고 난리 났다.
Hello, it's me.
아, 비행기를 왜 거의 돌려놔? 왜 그렇게 해놨어? 돌려놔! 아, 어처구니가 없네, 진짜. 왜 바닷가로 보고 있어, 비행기가. 아씨. 커브력이 쓰레기네. 여기 털어야 비행기에서 제일 가까우니까. 근데 여기서 기름 나오는 게 베스트긴 한데, 어차피 나와봤자 한 명이 타고 가니, 한, 두 대 있으니까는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번 판 실수 없다. 이번 판은 실수 없다. 근데 일로 가면 죽을 텐데. <laughs> 저 앞에서 벼르고 있을 텐데. 여기서 기다릴래. 저 한 명 온다. 기름, 기름 구해, 기름 구했나? 기름 구했나 보다.
뚝배기.
너 기름, 기름 가져와. 기름 가져와. 나 두 개 해야 돼, 두 개. 아, 기름 안 구했잖아. 얘 뭐야. 왜 구한 척해. 까짓거 한번 가보자. 일로 직진해서 뜰 수 있나? 뜬다! 뜬다! 뜬다, 떠! 쏘지마, 이 쌉자스가! 쏘지마, 이 쌉자스가! 너무 낮아, 너무 낮아. 올라가, 올라가. 이백 미터는 올라가야 돼. 저희 비행기는 이륙을 하면 높새바람을 타고 이동합니다. 쏘지 마세요. 제가 님한테 뭘 잘못했습니까? 쏘지 마세요. 님 어그로 끌려서 죽어요, 그러다가. 어디 내려서 열려고 할까? 반타이 같은데 내려서. 근데 내렸다가 또 터진, 터진다, 또. 아, 좀 이쁘게 싹 내리고 싶은데. 너무 빠르다. 이쁘게 내려, 이쁘게. 그렇지.
와우.
연료 구해올게, 기다려. 어, 저 연료 있다. 연료 구해올게, 기다려.
A few moments later.
그래, 이렇게 돌렸어야 돼. 아까 너무 빨리 돌렸어. 바로 돌리자. 저기 뒤에 없으니까. 적 좀 찾아보자. 어딨냐? 자기장 레전드다. 근데 누가 맘 놓고 쏘네? 사실 저기 내려도 되는데. 저기 능선에 내리면 제일 좋은데. 그만 괴롭혀! 일곱 명밖에 안 남았다. 너네끼리 싸우란 말이야. 이거 밑에 있는 애들 개 시끄러울 텐데. 짜증날 텐데. 어딨냐 애들? 네 명? 이거 맘 놓고 쏘는 애가 어디지? 따개비? 아, 따개비. 오케이. 따개비 한 명. 아, 이거 좁아가지고 뺑뺑이 개도네 이거. 자기장 좁아가지고. <laughs> 개치열하다. 다른 애들, 다른 애들은 개치열하다. 사실 나도 치열해. 어, 잠깐만! 망했다! 왜 꼬꾸라졌지?
집 에버 아니냐? 오, 이거를? 지지. <laughs> 비행기만 타다가. 아, 안 꼬꾸라졌으면은 위에서 한 명 좀 죽이려고 했는데 꼬꾸라졌어, 꼬꾸라졌어. 근데 사녹이 좁다 보니까 뺑뺑이 도는 게 힘드네.